보육교직원을 위한 개인정보 보호 교육을 맡게 된 이영주라고 합니다. 네, 자, 오늘은 어린이집에서 필요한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부분들을 살펴보려고 하는데요. 자, 일단 우리가 이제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직원들이 어떻게 개인정보를 다루어야 하는가와 관련해서 정확한 지침을 파악하기 위해서는 어린이집에서 왜 개인정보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한지 그 부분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 필요가 있겠는데요. 자, 일단 어린이집에서 다루고 있는 개인정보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를 먼저 파악하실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다른 기관들과 물론 이제 여러 가지 그 유형의 개인정보를 처리하고 있는 이제 그 관리자들이 있는데, 특히나 어린이집은 다른 서비스하고 조금 차별이 되는 부분들이 무엇이 있냐면, 일단 어린이집 서비스는 영유아가 그 서비스의 수혜자가 됩니다. 그런데